그래, 난 취했는지도 몰라. 역시 사직동 꾀꼬리 정수연. 취콜진담 우리은행과 코카콜라가 함께합니다. 캠퍼스 우리의 Q&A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저희 부산팀 위파서블 다 같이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있네.
일단 저희가 취콜진담이니까 콜라부터 1인당
아,
아, 네.
하나씩.
네.
네. 혹시 여러분 취중진담 아시나요?
아, 알죠, 알죠.
알죠.
그거를 저희가 또 술을 마시면서 할 수가 없으니까 저희가 또 지조를 지켜야 되잖아요. 아시죠? 그래서 콜라를 마시면서 캠퍼스 우리에 대한 Q&A
어.
오.
영상이 한번 찍어볼 거예요. 편하게 드시면서 제 질문에 답변해주세요.
그러면 저희 짠 한번 하고 시작할까요?
아, 좋죠, 좋죠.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취하면 안 됩니다, 콜라는.
아, 알겠습니다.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음, 역시 콜라는 맛있다.
맛있다.
스파게티 섞으시면서 한번 드셔주세요.
네.
자, 일단 첫 번째 질문. 캠퍼스 우리에 왜 지원했는가?
아,
이걸 한번 좀 물어보고 싶어요.
왜 지원했는가?
네, 왜 지-
일단 저는, 음, 4학년 1학기 하고 휴학인 상태였는데, 아, 제가 이제 진로를 정했죠. 은행 쪽으로 갈 거라고.
음.
그래서 이제 은행 홍보대사를 해야겠다.
음,
근데 때마침 코로나 때문에 없었던 그 대활동이 다시 부활했잖아요.
아, 그죠.
아,
이거 내가 집어 먹어야겠다.
아, 이것도 씹어 먹어야겠다.
아, 그래서 지원했죠.
아, 아, 좋네요, 좋네요.
음.
넥스트.
제가 말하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1학년 때 학교 홍보대사 활동을 했었어요. 그래서 영상 편집도 많이 해보고 그리고 마케팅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이 생겼었는데 학교라는 그런 작은 공간보다 좀 큰 공간에서 뭔가
음.
음,
실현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그쵸.
아니, 대한민국에서 한번 또 내 꿈을 한번 실현해 보겠다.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음.
대한민국에서 내가 탑이다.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데가 어디예요?
음.
은행.
우리 은행이죠.
우리은행이죠. 가장 좋은 은행. 서포터즈나 그런 활동을 해보고 싶다 해서 저는 지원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저는 이게 지원하기 전에 이미 휴학을 하기로 결심을 한 상태여서 네, 선결심 후,
꿈 결심?
실천.
후 실천 그런, 그런 케이스고 딱 그 타이밍이 좋게 돼서 1학기를 잘 보낸 것 같습니다.
음.
음. 막내?
저는 유나 언니랑 비슷하게 은행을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아.
음,
아, 이제 4학년이고 하니까 이제 기회가 없다. 은행 <laughs> 홍보 활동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찾아보는데 우리은행 캠퍼스 우리가 1기를 딱 모집하는 거예요.
아,
제가 또
그죠.
그쵸.
레어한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맞아.
음,
그래서 그렇게 저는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음. 패기 막내.
패기먹니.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질문인데요. 저희가 또 1단계 서류, 2단계 면접 전형으로 준비가 됐잖아요.
음, 그쵸.
그러면은 이제 서류에 관해서 또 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또 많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혹시 서류 쓸 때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썼는지 원석 씨부터 한번 말씀해 주시죠.
어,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저 하면 떠오르는 그런 단어에 대해서 굉장히 좀 중점적으로 썼던 것 같아요. 아리스타타라는 이름인데
오.
아, 아리스타타.
이게 그리스어로 아름다운 꽃을 나타내는 그런 단어예요.
아, 의미가 있네.
그 꽃을 이제 캠퍼스 우리에서 한번 탁 틔워보고 싶어서
음.
뭐 혹시 본인이 꽃이란
지수신가요, 혹시 블랙핑크?
어,
조금 한번 한번 춤
쳐주실 수 있으세요?
어, 폐관식 때 한번 찍을 수 있다면
하나, 둘, 셋. 아,
저도 약간 키워드에 좀 신경 많이 썼는데 전 키워드 고민만 한 5일?
진짜요?
5일
진짜 오래 하셨네.
와.
해서 나온 게 라면 스프.
오. 아.
그건 저도 기억나요.
요리나 이런 거 할 때, 아, 맛없으면 아, 라면 스프 조금 넣어볼까? 라고 하잖아요.
음.
음,
캠퍼스 우리의 맛을 살리겠다.
음.
음,
오.
어, 약간 그런 뜻으로 라면 스프를 선택했습니다.
음.
음,
저는 간절함을 중점으로 두고 서류를 썼어요.
음,
음,
왜냐면 제가 지금 4학년 1학기 하고 있거든요.
음,
보통 4학년 2학기는 대외활동이 좀 많이 없기도 하고, 또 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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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학생도 안 뽑아주더라고요.
그쵸, 그쵸. 안 뽑으니까 또. 음.
그래서 아, 이건 진짜 마지막이다.
음,
이거를 너무 간절하게 염원하듯이 500자를 다 채웠던 기억이 납니다.
음,
음,
저는 자소서 쓰면서 되게 솔직함을 되게 어필했던 것 같아요.
어,
어.
그리고 제가 블로그에 대한 취미가 생겼어가지고 이거를 홍보 활동에 같이 하면 어떨까 해서 자소서를 작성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음.
이거 하루에 5천 명 정도.
우와, 미쳤다.
오, 진정한 인플루언서 여기 있었네.
진짜
역시.
어, 마지막 협찬 오면 어떡해?
대단하십니다.
그럼 저희 일단 세 번째 질문하기 전에 짠부터 할까요?
아, 좋아요,
아,
아,
좋아요.
좋아요. 민정 씨 취하신 거 아니죠?
좋죠, 좋죠.
아, 아닙니다.
아, 좀 눈이 좀 풀렸는데?
아, 살짝 어지럽긴 한데.
알겠어요.
하나, 둘, 셋.
으, 없어.
이제 세 번째 질문은 면접 에피소드.
음,
음.
음,
면접도 다들 에피소드 하나씩 있으실 거 아닌가요?
그렇죠.
일단 저부터 얘기를 하자면 저는 일단 이 우리은행이 저의 진짜 주거래 은행이었어요. 뭘 보여주고 싶어서 제가 이때까지 쓴 카드를 이렇게 쫘라락 펼치면서
음. 어, 어, 근데 저 듣기로는 유나 언니가 말했는데 카드 10개 가져왔다 했는데 왜 지금 3개밖에 없는지.
이게 또 말이 또 다들 예, 예,
와전됐구나.
아,
는 세 개밖에 가져가지 않았어요.
일단은 캠퍼스 우리에 관한 정보가 많이 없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은행 홍보대사 면접 후기들도 찾아보고 그래서 면접 질문 정도를 좀 추려놨던 것 같아요.
음, 윤영 씨 또 그거 있으시잖아요. 마지막 할 말 때 한 오디오, 오디오 한 5초 끊긴 썰.
아, 그쵸. 아, 그쵸. 그쵸. 어, 5초 정적설. 아, 그게 무슨 상황이냐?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중간에 이제 말이 끊겨도 면접관 분들이 끝까지
끝까지.
그런 거 다 감안해 주시고.
다 들어주시고 그래도 괜찮다 괜찮다 해주시는
음.
여기서 또
저는 사실 민정 씨 얘기가 되게 궁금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저도. 아, 혼자 다른 조였으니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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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제가 그때 중국 교환학생 갔다 온 지 한 달도 안 됐었거든요. 한 2주 된 채로 갔는데 이게 한국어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음.
진짜 환전 기능, 환전 기능 얘기하는데 환전이 그게 한국어로 기억이 안 나서 그 돈을 바꾸는 과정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말을 하는데 저희 말하면서 아 이거 망했다 결과가 나오니까 합격인 거예요.
그럴 수 있죠.
아주 행복했던 기억이 있어요.
음.
이거는 근데 똑같이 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저희 같은 경우에는 처음 들어가기 전에 약간 구호를 정해서 들어갔었어요.
음.
어,
맞아.
이 좋아요.
좋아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엄청 분위기도 화기애애하게 면접을 해서 정말 저도 들어가서 인터뷰할 때 말을 많이 절었거든요.
아,
근데 그런데도 그냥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음.
어,
긴장을 풀 수 있는 요소나 이런 게 있으면 좀 그런 거를 하고 들어가시는 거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음,
나오기 싫었다고 해야 돼. 나 더 얘기하고 싶은 거야. 나 아직 할 얘기 너무 많은데 지금.
은행이라는 게 솔직히 좀 보수적일 수도 있는
음.
아, 그렇죠.
그런 이미지가 크다 보니까 좀 면접 때 좀 빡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면접 질문을 한 50개 정도 준비해서
음.
어,
진짜?
어, 연습을 했었어요.
엄청 열심히 준비하셨네.
와,
면접 때 그 유나 씨가 중간인가? 그랬는데 갑자기 라면 스프를 꺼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보자마자 와 망했다. 와 이거 안 되겠다.
이렇게 준비성이.
이거 큰일이다 이거 지금.
저 이 소리가 아직도 기억나는데.
그러니까 그 라면 스프 보자. 벌써 네 번째 질문인데요.
음,
활동이 한 달 남은 그런 마음 다들 어떠신지
아,
음,
음, 좀 아쉬워요.
물어보고 싶네요.
그래서 한 세 달 정도가 활동 기간이 더
음,
음,
남았으면 아 진짜 그 세 달 동안 진짜 재밌는 컨텐츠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달밖에 안 남아서 너무 좀 아쉬운?
음,
더 불타오르는 의지가 생긴다 해야 되나?
음.
6개월이라는 시간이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음.
그냥.
저희 4개월인데요?
초잡기시나요?
느낌상.
잠시만요. 여기 보, 봉인
아니, 한 학기니까.
아,
검거했습니다.
한 학기니까.
검, 검거 완료, 검거 완료.
딱.
왜냐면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한 학기를 한 거잖아요.
아, 맞아, 맞아.
음 맞지 맞지 맞지.
그래서 그래서 6개월이라고 말한 건데 뭔가 많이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많이 못 보여주는 것 같고 그런 아쉬움이 좀 남아요 저는.
느낌 6개월이지. 음.
음.
팀 저희 조합이 되게 잘 맞았잖아요.
음, 그쵸.
근데 저는 만날 때 솔직히 진주에서 부산까지 갈 때 힘들기도 했지만 막상 가면 되게 재밌었거든요.
음,
아 근데 이게 곧 있으면 끝나니까 그게 조금 너무 아쉬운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응.
네.
놀러와.
우리 계속 만날 거니까.
아 근데 또 원석 오빠 베트남 가니까 그게
음,
아, 너는 우리가 비대면으로 만날게.
정말.
아, 줌, 줌, 줌. 우리 맨날 월요일마다 줌 하잖아.
음,
3월부터 열심히 하기도 했고 이제 7월 뒤에는 딱히 다른 계획이 없어서
음.
음.
또 새로운 걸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뭐
4기 한 번 더.
아, 한 번 더 하시면 부산 도장 이제
진짜 회의를 매주 하잖아요.
맞아.
저는 저희 팀원들이 다 미쳐있는 줄 알았어요.
좀 광기긴 했어.
진짜 그 눈이 진짜 희번뜩해가지고 이제 그런 게 이제 조금 있다가 끝난다고 하니까 아쉽네요, 저도.
맞아.
저 약간 울고 오겠습니다. 벌써 마지막 질문이 됐어요.
어,
음,
아, 아쉬운데?
음, 맞아.
너무 재밌었는데?
마지막 질문은 자기에게 할 말입니다.
어,
음,
끝까지 끈기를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거.
음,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음,
음.
그냥 꼭 끈기를 가지고 노력하세요.
막상 해보면 사실 과제를 하면서도 조원들과 친해지고 저는 그런 과정이 더 재밌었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그 결과물도 잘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너무 무겁게 생각하고 지원하지 말고 그냥 즐기면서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게 뭐 기획서 적는 거라던가 그리드 만드는 건 자신이 있었는데 영상 편집을 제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영상 편집을 그때 한 번 해봤는데 어, 생각보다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이게 몇 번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익숙해져서 실력도 느는 것 같고.
음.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내가 이거 자신 없는 분야라도 한번 도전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조별 과제이기 때문에 책임감 막 그런 것들을 한번 이렇게 마음에 새기시고 작은 사회라고 해야 되나?
음.
음,
결론은 제일 큰 거는 이제 팀 활동이니까 팀워크를 다지기 위해서 노력이 필요하다.
맞아. 응, 응. 서로 안지 2개월?
맞아.
맞아, 우리 그때 5월,
안 됐을 때 아니야? 한 달?
한 달, 한 달,
5월,
한
한 달.
5월.
어.
달 됐는데 1박 한 거 진짜.
근데 솔직히 그때가 그때로 더 많이 약간 친해졌다고 해야
어.
음.
되나?
그쵸.
맞아, 맞아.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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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계기가 되니까.
아,
코카콜라와 함께하는 위파서블. 콜라가 없는 만큼 저희 이야기도 이제 거의 마무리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럼 이쯤에서 마무리 하실까요?
이번 마지막 할까요?
좋습니다. 아쉽지만.
마지막 건배하고
아쉽지만.
위파서블 마지막까지 화이팅!
마지막까지 화이팅!
화이팅! 아, 고생하셨습니다.